일반상식 최신 기출복원 삼십 문항 정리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진 국가는 러시아. 이 번. 치플레이션이란 고물가 시기 저렴한 상품을 주로 소비하는 취약계층 부담이 상대적으로 가중됐다는 것을 말합니다. 치플레이션. 삼 번. 쿠바의 수도는 하바나, 하바나. 사 번. 듀프족이란 비슷한 디자인이나 기능을 가진 좀 더 저렴한 대체품을 원하는 소비 트렌드를 의미합니다. 듀프족. 오 번. 러시아의 삼 대 발레곡은 어떤 것들이 있나? 호두깎이 인형, 백조의 호수, 잠자는 숲속의 미녀. 육 번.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새롭게 부상하는 기준이나 표준과 관련된 용어는 New Normal, New Normal. 칠 번. 우리 전통의 엠지세대 특유의 감성을 입혀 새로운 트렌드를 만드는 것과 관련 있는 용어는 hip tradition, hip tradition. 팔 번. 기업이 환경 등 이에스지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행위는 그린워싱, 그린워싱. 구 번. 대한민국 최초의 달 궤도 탐사선은 다누리호, 다누리호. 십 번. 트리트먼트란 무엇인가? 트리트먼트란 영화를 제작하기에 앞서 제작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을 상세하게 서술한 것을 말합니다. 십일 번. 정교한 복제의 작품과 관련 있는 용어는 레플리카, 레플리카. 십이 번. 기후위기가 불안하다는 막연한 두려움이 아닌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한 합리적인 불안감과 관련 있는 용어는 기후우울증, 기후우울증. 십삼 번. 양자역학의 기초의 기초이론을 정립한 인물은 베르너 하이젠베르크, 베르너 하이젠베르크. 십사 번. 어떤 사회의 지배적 문화와는 다르게 청소년이나 히피 따위의 특정 사회 집단에서 생겨나는 독특한 문화는 서브컬처, 서브컬처.
십오 번 제작비 회수와 관련 있는 용어는 recoup, recoup, recoup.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육 번 질병, 장애, 정신건강, 알코올, 약물 등으로 인해 돌봄이 필요한 가족을 돌보고 있거나 그로 인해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청년을 뜻하는 용어는 young carer, young carer. 십칠 번 주방 폐쇄라는 뜻으로 집에서 요리하지 않고 끼니를 사서 해결하는 사회현상은 Kitchen closing, kitchen closing. 십팔 번 경제 불확실성과 고물가, 금리 인상 등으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확산하는 소비 성향을 의미하는 용어는 doom spending, doom spending. 십구 번 모바일 뱅킹과 인공지능 등 새로운 문물을 익히고 육체, 지적 활동이 활발한 어르신을 뜻하는 용어는 perennial 세대, perennial 세대. 이십 번 사회적 논란이 된 유명인을 사적으로 단죄하려는 현상은 디지틴, 디지틴. 이십일 번 조직 문화 적합성과 관련 있는 용어는 조직 문화 적합성과 관련 있는 용어 culture fit, culture fit. 이십이 번 특정 지역에 거주, 체류하면서 생활을 영위하는 사람과 관련 있는 용어 정의 생활 인구, 생활 인구. 특정 지역에 거주, 체류하면서 생활을 영위하는 사람과 관련 있는 용어 정의는 생활 인구. 이십삼 번 서로 다른 기계학습 모델의 지식을 전하는 기법 지식 증류, 지식 증류. 이십사 번 그림이나 조각 따위에서 원작을 복제한 모작과 관련 있는 용어 레플리카, 레플리카. 이십오 번 도심부 중심 시가지 등에서 식료품, 일용품 상점이 철수한 지역과 관련 있는 용어 식품 사막, 식품 사막.
이십육 번 내향성 성향을 가진 소비자가 주축이 되는 경제활동을 무엇이라 하는가? 내향성 경제, 내향성 경제. 이십칠 번 한편의 영화가 다른 수익 과정으로 중심을 이동할 때까지의 걸리는 시간과 관련 있는 용어 홀드백, 홀드백. 이십팔 번 큐알코드를 스캔하게 만들어 악성 코드 유입이나 개인정보 탈취를 시도하는 해킹 기법은 큐싱, 큐싱. 이십구 번 총 인구를 연령순으로 나열할 때 정중앙에 있는 사람의 해당 연령은 중위 연령, 중위 연령. 삼십 번 국제적으로 중요한 습지에 관한 협약은 람사르 협약, 람사르 협약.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일반 상식 최신 기출 삼십 문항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일반 상식을 시험 보는 기관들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은 무엇인가? 남보다 한두 문제 더 맞힌다는 각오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공부 비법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몇 년 전에 올려진 윤쌤 강의 일반 상식 절대 공부하셔야 합니다. 일반 상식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 또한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차곡차곡 공부하시면서 남보다 한두 문제 더 맞힌다는 각오로 공부하셔야 할 것입니다. 일반 상식 백 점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몇 문제 더 맞힌다는 각오로 공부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합격자분들의 댓글이 그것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반 상식 폭넓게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